반갑습니다. 피엠 웰니스코치 조문일시인이라고 합니다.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? 어, 오늘은 피트라인 제품 중 리스토레이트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리스토레이트는 미네랄 복합체로서 아홉 가지 어, 미네랄과 두 가지 비타민 비원, 비투 제품이 들어가 있는 미네랄 복합체 제품입니다. 왜 이 미네랄 제품을 먹어야 될까요? 어, 미네랄은 우리 인체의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십오만 가지 대사에 관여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현대인들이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섭취는, 어, 과잉인 반면 비타민, 미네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음, 어, 칼슘, 인, 마그네슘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미네랄인데요. 뼈와 치아 형성, 유지, 신경 전달, 근육의 수축, 혈액 응고 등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칼슘, 인, 마그네슘입니다. 나트륨은 체액량을 조절하고 혈압을 유지하고 세포 기능에 필수적인, 어, 미네랄이 나트륨이죠. 어, 나트륨은 소금인데, 어, 인체의 약 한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위산을 만들어내는데도 필요한 물질이, 어, 나트륨입니다. 어, 철 아연은 항산화 면역 강화에 필요한 물질이고요. 철은 적혈구 형성에, 어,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. 아연은, 어, 우리 인체 면역력과 상관이 있는데 호르몬 분비와 세포 분열에 관여합니다. 어, 대략적인 기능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. 어, 체내 미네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이유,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토양의 산성화로, 어, 우리가 야채 과일을 통해서 미네랄을 흡수하게 되어 있는데 과거, 어, 백 년 전에 비하면 약 한 오십분의 일 정도의 영양소 밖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네랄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사십 대 이후에 담즙 분비 저하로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체내 중금속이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중금속이 몸 안에 축적되게 되는, 되는데 이 중금속과 미네랄은 서로 길항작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서로 밀어내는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래서 현대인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미네랄 부족 때문에 대사 기능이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피엠의 이 리스토레이트가 탁월한 이유는 뭘까요? 어, 그것은 독일의 이 기술력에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엔티씨, 어, 세포로 전달되는 이 기술과 마이크로솔브, 어, 지용성을 수용화시키는 이 기술로 인해서 구십팔 퍼센트의 흡수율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, 먹고 있는 음식이나 기-, 건강기능식품의 다섯 배 정도의 흡수율을 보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는 어, 담즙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지용성을 수용화시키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담즙이 본래 어, 지용성 비타민과 미네랄을 수용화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어, 이 담즙이 필요 없죠. 그래서 어, 위장 점막 혈관, 소장 점막 혈관을 통해서 세포로 들어가는 것이 이 어, 독일의 기술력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어, 맛이 좋고 또한 휴대가 간편하게 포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그리고 피엠 제품 중에 가장 저렴한 제품이 이 리스토레이트인데 가성비는 최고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음, 자, 첫 번째 혈류순환계에서 이 리스토레이트가 하는 역할을 어, 양자분석상의 관계를 제가 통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. 혈류순환계에서는 혈관의 탄성과 박출량, 좌심실 펌프력, 관상동맥 탄성, 뇌혈관 탄성, 혈관의 탄성과 관계 있는 것이 이 리스토레이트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하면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 나이가 들면 더 어, 정도가 심해지겠죠. 자, 두 번째로 소화기 계통에서는 위장, 소장, 대장의 연동 기능이랑 연관이 있습니다. 자, 칼슘, 마그네슘은 어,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관계된 미네랄이기도 하, 하거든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신장 기능에서는 요산과 어, 단백뇨, 그 밖에 어, 석회화, 류마티스 쪽은 경추, 요추, 석회화 배출과 연관된 것이 이 리스토레이트 제품입니다. 자, 그 다음 다섯 번째, 미량, 미량원소는 곧, 곧 미네랄 전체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이 미량원소의 어, 흡수랑 관계가 되겠죠, 당연히. 자, 여섯 번째로는 중금속인데, 이 납, 수은, 카드뮴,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세 가지 어, 중금속이 많이 축적되어 있습니다. 자, 제가 아까 중금속과 미네랄은 서로 밀어내는 작용, 길항작용을 한다라고 했죠. 그죠? 납이 있으면 칼슘이 흡수가 안 되고, 수은이 있으면 셀레늄이라고 하는 미네랄 흡수가 안 됩니다. 카드뮴이 몸 안에 축적되어 있으면 아연하고 철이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. 이렇듯 중금속과 미네랄은 서로 밀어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중금속을 배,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리스토레이트 제품을 드셔야 됩니다. 일반적인 제품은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중금속 배출이 잘 안 됩니다. 근데 왜 리스토레이트를 먹으면 중금속 배출이 될까요? 그것은 어, 세포 단위로 이 미네랄이 전달되기 때문에 세포 속에 있는 머리카락, 어, 신경, 근육, 우리 혈관, 몸속에 있는 모든 어, 세포 안에 있는 중금속이 이 리스토레이트를 통해서 배출된다는 것입니다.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이 피엠 사업을 하기로 결정했는데 정말 대단한 제품이 리스토레이트입니다.
일곱 번째로 전립선 쪽인데요. 전립선의 석회화를 녹여내는 것이 또 이 제품입니다. 자, 미네랄은 십오만 가지 대사를, 대사를 관여한다 했는데, 자, 다 알 수가 없죠. 너무 많습니다. 이 미네랄이 하는 일이. 그래서 이 가성비 짱인 리스토레이트는 현대인들이 반드시, 어, 남녀노소 불문하고 먹어야 될 제품임을 저는, 어, 확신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날씨가 흐리지만, 어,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